추경 예산안을 놓고 여야가 오늘 오전 중으로 담판을 지을 걸로 보입니다. 그동안 한쪽은 예산을 더 늘리자, 또 다른 쪽은 선심성은 빼야 한다 이렇게 주장이 엇갈렸는데 국회 처리를 약속한 날인 만큼 오늘 안에는 결론이 나오겠는데요. 이세연 기자입니다.
여야는 어젯밤 늦게까지 코로나19 추경 예산안 협상을 이어갔지만 구체적인 내용을 두고는 의견 차이가 여전합니다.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추경은 11조 7천억 원 규모입니다. 민주당은 코로나19 대응과 경기 진작을 위해 추경 예산을 더 늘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각 상임위에서 6조 원 정도의 증액 의견을 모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저희 여당 입장에서는 이번 추경안에 대해서 위중한 상황을 고려해서 감액을 하지 말자.
반면 미래통합당은 저소득층과 아동수당 대상자에게 상품권을 주는 건 총선용 선심성 예산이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와 상관없는 예산을 줄여서 마스크 생산 확대 같은 사업에 반영하자고 요구합니다.
이번 추경 예산이 너무 졸속으로 편성된 예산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총선용 표심을 얻기 위한 그런 예산으로 편성된 부분도 많고.
여야가 예산을 줄이고 다시 더하는 과정에서 최종 추경 규모는 정부 제출안을 크게 벗어나지는 않은 선에서 논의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정 부분 감액된 부분들도 있고 또 일정 부분 증액에 합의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여야는 오늘 오전 각 당 원내대표와 예결위 간사들이 함께 만나 최종 합의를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이 회동에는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참석합니다. 여기서 가닥이 잡히면 여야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와 본회의를 차례로 열어 추경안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추경안이 확정되면 최대한 신속하게 집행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세연입니다.